중국에서 정치국 상무위원 일곱 명을 소황제라고 부르는데, 지난 영상에서 권력서열 일 위 시진핑을 비롯해서 시진핑의 비서라고 불리는 리창, 시진핑의 칼 자오러지, 시진핑의 책사 왕후닝, 시진핑의 부하 차이치, 시진핑의 그림자 딩쉐샹까지 말씀드렸고, 이번 편은 마지막 소황제 리시를 중심으로 현재 중국 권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에 말씀드리는 권력서열 칠 위 리시를 마지막으로 중국 정치국 상무위원들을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종합해보자면 총리로 내정된 서열 이 위 리창은 시진핑이 저장성 시절에 비서장을 맡아 시진핑의 비서로 불리는 심복입니다. 특히 상하이에서 근무할 때 코로나 방역 실패로 비판에 직면했음에도 권력서열 이 위가 되면서 중국 최고 지도부에 오르는 것이 능력보다는 시진핑에 대한 충성도가 먼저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상무위원회 잔류하게 된 권력서열 삼 위 자오러지는 시진핑 정적 제거에 앞장선 시진핑의 칼이고, 권력서열 사 위 왕후닝은 중국몽을 설계한 시진핑의 책사였습니다. 왕후닝은 뼛속까지 전체주의자로 그가 배운 최고의 기술은 상부의 심기를 헤아려 적절하게 아첨하는 것이다. 그는 중난하이에 입성한 후 지금까지 자신 명의의 글을 한 편도 발표하지 않았는데, 그는 자신의 위치를 책사로 정했고 거기에 자신의 모든 것을 걸었다. 시진핑은 자신의 이론을 확립할 수준이 안 되기 때문에 왕후닝을 필요로 하고, 왕후닝 역시 자신이 기여할 전체주의 통치자를 찾고 있었기 때문에 왕후닝은 시진핑에게 유용한 책사이다. 새롭게 상무위원회에 진입한 권력서열 오 위 차이치는 시진핑이 푸젠성과 저장성에서 일할 당시에 직속부하로 일한 시진핑의 직계수하였고, 권력서열 육 위 딩쉐샹은 시진핑을 그림자처럼 따라다니며 비서실장 임무를 수행해 시진핑의 그림자라고 불립니다. 중국 최고 지도부인 중앙정치국 상무위원회에 새롭게 진입한 리시는 중앙기율검사위원회 서기로서 시진핑의 핵심 반부패 드라이브 선봉에 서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정치국 상무위원 리시는 시진핑에게 어떤 충성을 다했기에 권력서열 칠 위에 오를 수 있었을까? 일단 간단히 소개하자면 시진핑이 문화대혁명 당시 하방되어 생활했던 산골 마을을 혁명관광지로 만든 인물이며 동시에 시진핑과 같은 대학 동문입니다. 리시가 일했던 산시성은 시진핑의 아버지의 고향이면서 시진핑이 칠 년간 하방 생활을 한 곳으로 시진핑의 마음의 고향이라고 불리는 곳입니다. 특히 산시를 비롯한 서북지역은 워낙 척박한 땅이고 빈곤 인구가 밀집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빈곤과의 전쟁을 강조하는 시진핑이 빈곤 지역에서 경험을 쌓은 리시를 중용하는 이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
리시는 시진핑의 집안과도 인연이 깊다고 할 수 있는데, 리시가 태어난 간쑤성은 시진핑의 아버지 시중신이 산시 북부와 함께 혁명을 벌였던 근거지 중 한 곳으로 시중신이 홍군 유격 때 제오 부대를 창설한 곳입니다. 마오쩌둥은 중국 건국 초기에 대륙을 오 대 지역으로 분할 통치했는데, 시진핑의 아버지 시중신은 서북 오 개 성을 모두 맡는 이른바 서북왕이 되었습니다. 리시가 시중신의 오랜 부하이자 최측근이었던 리즈치의 비서로 근무하게 되면서 리즈치가 시중신을 자주 찾아갔었기 때문에 비서로 동행했던 리시는 자연스럽게 시진핑과의 인연을 맺을 수 있었습니다. 리시에게는 공직생활 초기부터 시진핑과 인연을 맺은 건 타고난 행운이었습니다. 이런 인연이 리시의 출세길을 열었습니다. 리시는 시진핑이 삼십 대 초반이었을 때부터 시진핑의 측근 그룹으로 불렸습니다. 그런 이유로 이천십사 년 상하이시 부서기로 있을 때에는 간쑤성에서 열린 시중신 백 주년 행사에 직접 참석하여 시중신을 향한 존경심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리시의 전반적인 이력은 정치국 상무위원 중에서도 가장 독특한데 삼십 년간 중국의 동서남북 다섯 개 성을 돌았습니다. 삼국지로 치자면 위초고 세 나라에서 모두 고위관리를 거친 것처럼 중앙무대에 오르지 못하고 험지로 다녔기 때문입니다. 그저 그런 지방관리로 떠돌던 리시가 시진핑에게 확실하게 인정을 받은 건 이천칠 년 산시성 예난시 당서기 때였습니다. 리시는 시진핑이 문화대혁명 당시 지식청년으로 하방생활을 했던 곳을 생각해냈습니다. 리시는 당시 상하이 당서기로 이제 곧 중국의 최고 지도자가 될 시진핑을 찾아가 량자어 마을위원회가 쓴 편지를 전달했습니다. 량자어는 천구백육십구 년 당시 십사 세였던 시진핑이 무려 칠 년 동안 하방생활을 했던 곳이었습니다. 주민들은 시진핑을 자랑스럽게 여기고 있고 앞으로 중국을 이끌 훌륭한 지도자가 되시길 기원한다는 내용을 편지에 담았습니다. 신문에 따르면 마을 주민들이 리시를 찾아가 편지를 전해달라고 했다고 나오기는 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리시의 생각인 건지 주민들의 자발적인 일이었는지는 확인할 길은 없습니다. 시진핑은 어쨌든 자신의 하방 생활을 기억하고 찾아온 주민들에게 답장을 썼습니다. 량자어에서 보낸 칠 년은 잊을 수 없는 기억으로 남아있다. 지역 여건에 맞는 사업을 개발해 새로운 농촌을 건설해달라. 이때부터 눈치 빠른 리시는 량자어 개발에 전력을 다했고 시진핑이 하방 생활을 했던 토굴은 관광지로 바뀌었습니다. 리시의 노력으로 학교와 도로가 들어섰고 심지어 시진핑의 역사박물관도 생겼습니다. 리시의 전략은 정확히 적중했는데 시진핑은 이때 이미 국가부주석이었습니다. 시진핑은 량자오 주민들에게 몇 차례 더 편지를 보냈습니다. 마을의 변화를 환영하고 매우 기쁘게 생각한다.
눈치 빠른 리시는 시진핑이 중국 최고 지도자가 된 뒤 상하이 당 조직부장으로 승진했는데 이것은 당연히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리시는 이번에 권력서열 칠 위로 중국 최고 국가감시기구인 중앙기율검사위원회 수장이 되었는데 이 자리는 그동안 반부패 호랑이 사냥을 한다면서 시진핑의 정적들을 제거해 시진핑 일 인 독주체제를 만든 중요한 자리입니다. 예전에는 시진핑에게 충성을 다한 왕치산이 맡았던 자리로 왕치산은 시진핑의 저승사자, 해결사, 오른팔이라고 불리며 사실상 이인자라는 소리까지 듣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리시가 어떻게 이런 자리를 맡을 수 있었을까? 리시가 이 자리를 맡을 수 있게 된 것은 이천십오 년 랴오닝성 당서기로 부임했을 때 리시가 처리한 최대의 부정부패 사건 덕분이었습니다. 이때 리시 전임자였던 왕민 뇌물 사건이 터졌는데 사건이 얼마나 컸는지 왕민은 이백육십오억을 수뢰한 혐의로 무기징역을 받았습니다. 게다가 랴오닝성 전인대 대표 중 사십오 명이 뇌물수수 혐의로 기소되고 대표 자격이 박탈되어 인민대표가 절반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리시는 단호하게 부패와의 전쟁을 선포하고 전면적인 재선거에 돌입하며 대대적인 물갈이를 시작했습니다. 당내 정치 질서가 파괴되고 적폐가 깊어 돌려세우려면 얼마나 시간이 걸릴지 장담할 수 없다. 부패 척결 투쟁으로 정의의 전쟁에서 기필코 승리할 것이다. 부정부패로 랴오닝성 경제가 얼마나 피폐해졌는지 이십 퍼센트 가까운 정부 재정이 새나가고 있었고 랴오닝성 경제 성장률은 마이너스 이 점 오 퍼센트로 전국에서 최하위였습니다. 부패 무관용으로 랴오닝성을 제압한 리시는 삼 개월간 열네 개 시를 돌면서 열두 개 중점 사업을 시행했고 상하이에 있는 기업들을 랴오닝성으로 유치하는 데 성공하며 중앙정부로부터 높은 평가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경력으로 리시는 권력서열 칠 위로 중앙기율검사위원회 수장이 될 수 있었습니다. 리시의 마지막 경력은 광둥성 당서기였는데 광둥성 최고 지도자는 중국 정계에서 출세의 등용문이라고 불릴 만큼 모든 관료들이 탐을 내는 자리였습니다. 최근 왕양이나 후춘화 역시 광둥성 서기를 거쳐 정치국 상무위원으로 그리고 부총리로 직행한 자리였습니다. 광둥성은 개혁개방의 일 번지로 보증된 자리였지만 부동산 재벌 헝다그룹 위기나 무분별 벌목 사태 등이 발생해 광저우 시장을 비롯한 사람들이 해임되는 등 시끄러웠습니다. 하지만 리시는 굳건히 자리를 지켰을 뿐만 아니라 이번에 무난히 정치국 상무위원이 되었습니다.
리시는 특이하게 시진핑과 함께 근무한 경험이 없음에도 시진핑의 충성파로 분류되는 대표적인 인물인데, 광둥성의 성과는 시진핑 일존의 권위와 산과 바다처럼 높고 넓은 보살핌과 사랑 덕분이다 라는 오글거리는 충성 멘트를 했습니다. 여기서 재밌는 사실은 리시가 맡게 된 자리는 이번에 권력 삼 위로 올라간 자오러지가 있던 자리였습니다. 자오러지는 천억 위안이 넘는 규모의 산시성 광산권 계약권 사건과 산시성 호화 별장촌 불법 건설 사건에 깊이 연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사건에 연루돼 낙마한 현지 관리들 중 상당수가 자오러지가 발탁한 부하들입니다. 신문에 따르면 이천십구 년 시진핑이 이 두 사건과 관련해 자오러지에게 경고했다라고 보도되었는데, 부패를 관리하는 사람이 이런 사건에 연루되는 것도 웃기지만 시진핑에 대한 충성으로 다시 권력 삼 위에 오르는 일도 중국이어서 가능한 것 같습니다. 공산당은 여전히 부패와의 전쟁에 대해 호랑이는 머리를 내밀면 때려야 하고 파리는 마구 날아도 찍어야 한다라며 여전히 일부에게 강력한 부정부패 드라이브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위에서 살펴본 대로 정치국 상무위원이 모두 시진핑의 사람으로 채워진 시진핑 일 인 천하가 되면서 천구백팔십 년 덩샤오핑이 마오쩌둥 같은 독재자가 나오지 않도록 도입한 집단지도 체제는 사십이 년 만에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정치국 상무위원뿐만 아니라 그 아래 스물네 명으로 구성된 권력 핵심부 정치국 위원도 네 명 정도를 제외하고는 모두 시진핑의 측근들로 채워지며 이번에 중국 공산당은 시진핑에게 영구 통치를 선사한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마오쩌둥 이후 볼 수 없던 수준으로 권력이 집중됐다라고 평가했습니다. 다음 영상도 재밌게 만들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